자체도 뭔 옛날보다 약하고 또 이 공기 자체도 그전보다 나쁘잖아요. 그래서 백 퍼센트 안 나오고 한 칠십오 퍼센트 정도 나온다고 보면 맞을 거예요.
음. 그럼 이거를 언제 넘어뜨려요?
이천십 년도
<laughs> 넘어뜨리는 게 벌써
그러니까 이거를 작업할 때 넘어뜨리는 거예요.
버섯 따기 전에?
뒤집을 때, 뒤집을 때, 뒤집을 때.
버섯을 이제, 아, 요거를 이제 이달에는 작업을 해야겠다 그러면 물을 하루 줘요.
네.
열두 시간을 쫙 주어서 이게 나무가 물이, 예, 팽팽히 먹은 다음에 이걸 쓰러뜨려 놓고 이십사 시간을 또 줘요.
아, 열두 시간을 줘요? 그런
그 넘어진 위에다.
어, 남겨놓은 상태에서 이십사
응.
아, 이렇게 넘어뜨려놔요?
시간을 물을 계속 줘야 돼.
예.
아,
응.
그래서 이걸 거꾸로 뒤집어 놓네.
그래가지고 이제 도로 세우는 거야.
그래갖고 이제 물이, 어, 이십사 시간, 열두 시간 이렇게 주었잖아요. 그럼 이제 물이 어느 정도 팽팽히 먹었다 그러면 이걸 그대로 놔둬요. 그럼 삼 일이면 여기서 버섯이 요만큼씩 나와요.
아,
여기서 그때 요만큼씩 나올 때 이제 나무를 도로 세워주는 거예요. 그래야 뉘어놓으면, 이걸 뉘어놓으면 요 밑에 있는 버섯은
물 먹어서 엄청 아, 넘어뜨려놨다가. 예.
깔려서 못 나오니까.
깔려서 못 나고 다 비틀어지니까 반드시 좋게 상품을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세워주는 거예요.
뒤집어.
이거 할 때 굉장히 힘들겠네.
아니, 물 주, 주셔갖고 바로 세우지 왜 그렇게 뒀다?
아, 바로 세우면 나무가 금방 말라요.
세우면 말라요?
그렇지.
마르죠, 바람에.
흘러, 흘러내리니까
아, 그래서 물을 충분히 먹으라고.
예, 그러니까 물을 충분히 먹은 다음에 그대로 바닥에다 놓으면은 그 습이 많기
아, 여긴 또 이거,
아, 빨리 넣, 빨리 말아놓으면 우린 내리가지고 물이
때문에 안 말리죠.
예.
내려버리잖아. 그 식이지, 그러니까.
이건 알고 싶은 게 많아요, 그죠?
그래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 삼 일을 뉘어놓고,
아, 돈 받으세요. 돈 받고 가져주세요.
아이,
아, 기술 가지고 배우러 왔잖아요.
기술 가르쳐줘도 할 사람 없을 것 같은데.
배우, 기술 배우러 왔는데.
근데 나는 사실 이게 표고버섯 그 해놓은 거를 안 했는데 왜 다 여기 와서 하십니까?
<laughs>
그니까요.
이제 봤더니 그렇네.